로나야. 안녕. 반가워, 로나? 로나.
어이구.
이뻐라. <laughs> 왜 피해? 왜 피해? 응? 아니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애교 부리는 거야? 아이고 이뻐라 우리 로나. 나 왔어, 로나야. 진짜? 응. <laughs> 아, 로나야. 누워서 반겨주는 거야?
어,
진짜? 응. 어이구, 기지개 짝짝 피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괜찮아.
<laughs> 어, 엄마,
엄마가 뭐라 했어? 서러웠어?
어,
진짜? 엄마가 뭐라 했어? 엄마가 뭐라 그랬어?
지금
영상 찍고 있어. 다 말해. 어, 엄마가 어떻게 했어, 로나한테?
그렇게 했어. 아이고, 아프네. 로나가 엄마의 실체를 알려드립니다. 어.
아이고 이뻐, 부비부비. 우리 로나 이렇게 이뻐요. 로나 사랑해요. 화면 조정 중이다. 조금만 기다려달라냐. 안녕하세요, 로나씨. 아이고 눈부셔요. 안녕하세요, 로나씨. 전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네. 왜 음소거하세요? 집에 갈게요, 이제. 로나야. 로나 안녕. 로나야, 나 갈게. 왜 말을 안 해주니? 갈게요. 아이고, 하품. 갈게요. 로나 눈에 내가 보여, 로나야. <laughs> 안녕, 로나.
영상이 끝났네요. 다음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